2024년 12월 24일 일용할양식 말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요절, 23절. 제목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으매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되신 것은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죄 없으신 사람이 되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잉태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가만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끊고자 했습니다. 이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 천사는 요셉에게 나타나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천사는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과 아들을 낳게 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로 짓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정죄하고 심판하시지 않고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이 모든 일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처녀의 몸을 통해 태어날 아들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불리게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십니다. 저자 마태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며 자신을 죄에서 구원하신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세리로 살다가 멸망할 그를 예수님은 불러주시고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는 성 마태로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은 어떤 죄인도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소망입니다. 적용, 왜 예수님이 오셨을까요? 한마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